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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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PLAN F의 유동우입니다.
PLAN F의 유정현입니다.
PLAN F의 권순범입니다.
PLAN F의 김서원입니다.
PLAN F의 김현준입니다.
오늘은 PLAN F 친구들이 사용하는 장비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장비라 함은 부가장비, 카메라와 렌즈, 삼각대 등을 제외한 편의를 위한 부가장비가 되겠습니다. 저는 두 가지의 장비를 가지고 왔는데요. 저는 카메라에 꽂아서 사용할 수 있는 이 어댑터링, 그리고 <clears throat> 접사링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펜탁스 그리고 소니를 연결해주는 이 펜탁스 mount 혹은 소니 mount 어댑터링은 이런 옛날 펜탁스 렌즈들을 소니 mount에 결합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사용해 보겠습니다. 어댑터 링을 꽂아주고 그리고 바로 소니 카메라에 장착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옛날 필름 카메라 때 쓰던 뭐라 그러냐? 레트로. 다시 하겠습니다. 레트로한 감성을 느낄 수 있게 만들어주는 어댑터입니다. 다음으로 이 접사링입니다. 저희가 마크로 렌즈를 사용하기에는 용도도 확실하지 않고 그리고 마땅히 사용할 곳도 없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크로 렌즈가 필요할 때 한두 번 필요하다고 해서 100만원 혹은 200만원을 하는 마크로 렌즈를 사용하기에는 혹은 구매하기에는 거의 모든 카메라를 하는 사람들이 부담스럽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3만원의 싼 가격에 마크로 렌즈를 체험해 볼 수 있는 마크로 링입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소니 렌즈에 마크로 링을 장착해주고 소니 바디에 장착해주면 이 50mm 렌즈는 마크로 렌즈가 됩니다. 이쪽에 보시면 렌즈 접점이 있는데요. 이거는 플라스틱 재질이지만 AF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접점이 있기 때문에 보통 마크로링 같은 경우에는 AF가 안 되는 경우가 많지만 이 마크로링은 AF가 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찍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마크로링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넘겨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PLAN F의 유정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앞쪽에 있는 외장 모니터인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저를 찍고 있는 카메라를 송출하고 있는 외장 모니터입니다. 평소에 제가 소니로 사진이나 영상을 찍으면서 많이 느끼고 있는 점이 소니의 LCD 화면이 생각보다 좋지 않아서 소니로 사진과 영상을 찍었을 때 바로 확인하게 될 경우 생각보다 좋지 못한 퀄리티에 많이 실망을 했다가 집에 와서 컴퓨터나 노트북으로 다시 사진이나 영상을 확인했을 때 아까와는 달리 또 퀄리티가 나쁘지 않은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확인했을 때와 나중에 집에 가서 노트북이나 컴퓨터로 확인했을 때 결과물이 다르게 보인다는 점이 있어서 생각보다 불편함이 많았는데요. 이번에 필월드의 이 외장 모니터를 사고 난 뒤에 카메라의 핫슈를 통해서 장착을 한다던가 아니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삼각대를 통해서 장착을 해서 사진과 영상을 찍을 경우에 이 외장 모니터가 지원하는 4K 화질과 이 6인치의 큰 화면 때문에 사진과 영상을 찍을 때보다 편리하고 확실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외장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HDMI 케이블과 여기 보시면 SD카드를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요. 그래서 SD카드를 통해서 미리미리 확인을 할 수도 있고 카메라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선을 연결해서 직접적으로 송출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외장 모니터 뒤에는 여기 지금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서 배터리를 통해서 오랫동안 지속적인 촬영이 가능하고 배터리도 교환식이라서 배터리를 다 쓰고 난 뒤에는 여분의 배터리로 갈아서 바로 촬영을 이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필월드의 F6 플러스라는 제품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제가 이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은 사람들은 평소에 자신의 카메라의 LCD 화면에 대해서 좀 불만족스러웠던 사람들이거나 아니면 특히나 영상이나 영화 쪽 촬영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더 선명하고 크게 화면을 볼 수 있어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PLAN F의 유정현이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건 비스코 회사의 클리닝 키트인데요. 가격대는 한 2만원 정도에 샀고, 그리고 이제 좋았던 점을 말씀드리자면 카메라를 쓰다 보면 렌즈나 뭐 센서에 먼지가 들어갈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쉽게 대처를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용 케이스가 있어서 들고 다니기도 편해서 촬영장에 가지고 다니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구성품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보이시는 게 일단 미니 블로어가 이렇게 있습니다.
작지만 바람이 엄청 세고 먼지 날릴 때 엄청 좋습니다. 여기다 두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렌즈 클리닝 용액입니다. 해서 이 지금 여기 소개시켜 드릴 건데 천이랑 같이 클리닝 할 때 쓰는 용액이고요. 그리고 여기 다 같이 있는 거는 센서 클리닝을 할 때 쓰는 소모품인데, 여기 지금 보이시는 거는 다 APS-C crop 센서 전용 클리너라서 이렇게 6개 들어있습니다. 네, 그리고 얘도 여기 꺼내 놓을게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2-in-1 팬인데요. 클리닝 팬인데요. 일단 한쪽에는 이렇게 보시면 렌즈의 얼룩을 지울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반대편에 보시면 먼지나 붙어있는 것들을 털어낼 수 있는 브러쉬가 같이 있습니다. 네, 얘도 여기 꺼내둘게요. 그런 다음에 여기 지금 얘는 극세사 천인데 얘는 지금 제가 쓰던 거고, 그리고 뒤에는 새 것들이 해서 3개 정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설명서가 있는데, 네, 이 설명서는 그 도구들을 어떻게 쓰면 되는지 청소법이 이렇게 다 써져 있고요. 얘는 렌즈 페이퍼라는데 렌즈 닦을 때 같이 쓰는 약간 천이랑 비슷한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알코올 솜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구성품은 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비스코의 클리닝 키트 같은 경우에는 렌즈를 자주 바꾸시는 분이나 아니면 카메라 째로 들고 다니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PLAN F의 김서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PLAN F의 원수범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장비는 DJI RC2인데요. 이 RC2의 가격은 한 40만원 정도 하는 제품이고, 제가 왜 이걸 선정하게 됐냐면 제가 날리는 이 드론과 궁합이 굉장히 좋고, 만약에 이 드론을 안 쓴다 하더라도 다른 DJI Air 3S나 또 매빅 4 프로 이런 애들과 또 같이 또 쓸 수 있기 때문에 골랐고요. 또 이 미니4 프로, 제가 플라이모 콤보 플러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걸 한 40분 정도 날려요. 근데 이 40분을 한 3번 정도 배터리를 갈아 끼워도 얘는 그냥 집에서 풀로 충전을 하고 그냥 얘를 날려도 이 3번 바꾼 것보다 배터리가 더 많이 남아 있어서 쓰기 편하더라고요. 이 DJI RC2를 쓰면서 제일 좋았던 점은 이 조종기를 켜고 드론을 키면 따로 연결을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조종기와 드론이 연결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면이 달린 조종기인데요. 핸드폰을 따로 위에다가 거치를 안 해도 된다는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따로 거치를 안 해도 되니까 무게도 꽤나 가볍고요. 다음으로는 이 소프트웨어적인 업데이트에 관련된 걸 하나 알려드릴 건데요. 이 DJI RC2는 업데이트가 계속되고 있는 와중에 저는 이 DJI 시뮬레이터라는 기능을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 되게 좋은 시뮬레이터인데요. 아까 이 드론이 켜진 거와 같이 똑같은 화면 구성을 보여주고요. 이렇게 아주 사실적으로 드론이 잘 날아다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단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DJI RC2의 단점은 바로 이 스틱이 따로 빠진다는 점인데요. 이 스틱 보관하는 데가 여기 있는데 이게 여기다 넣었다가 다시 또 뺄 때 불편함이 있어서, 그리고 얼마 전에 다시 이렇게 끼다가 떨어뜨려서 잃어버린 적이 있는데요. 네, 그래서 돈이 좀 깨졌습니다. 씁쓸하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 뒤에 쿨링 팬이 있지만 발열이 꽤 심한 편이에요, RC2는. 그래서 제가 손에 좀 땀이 많은 편인데 여름에 조종을 하다 보면 손에 땀이 많이 차서 좀 축축한 상태로 드론을 조종하게 됩니다. 그게 또 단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지금까지 PLAN F의 권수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PLAN F의 김현준입니다. 제가 추천해드릴 제품은 피지테크의 에어 원고 백팩인데요. 이 친구는 세로 44에 가로 35, 깊이 19cm에 무게는 약 1.3kg 정도 되는 가방입니다. 얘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일단은 장점 하나가 여기 자석으로 되어 있는 버클이 있어요. 이거를 누르기만 하면은 바로 뚜껑이 열리는 장점이 있고요. 그래서 안쪽을 보면은 이렇게 좀 뭔가 많이 들어가는데 서브 렌즈에 서브 카메라, 메인 카메라, 마이크, 무선 마이크 등 이것저것 다 들어가도 부족함이 없는 용량이에요. 용량은 20리터고요. 이제 또 다른 장점이 하나가 더 있는데, 이제 외부 촬영 때는 바로바로 이동을 하면서 써야 되는데 그때는 이거를 이런 식으로 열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바로바로 열 수 있게 사이드에도 문을 연 그런 부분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바로바로 뺄 수도 있고, 또 이 안쪽에 보면은 배터리 슬리브가 들어가 있어요. 해서 예비용 배터리도 바로바로 충전을 안 해도 예비용 배터리도 바로바로 뽑아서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사용하면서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우천 촬영이에요. 이 친구는 PU 코팅이 돼 있는 친구라서 방수 성능이 좋아서 우천 촬영 시에도 비를 맞추면서 이것저것 가능하고요. 또 안전성도 생각보다 좋았어요. 한 번은 버스를 내릴 때 PLAN F 친구 한 명이 이 가방을 메고 내리다가 미끄러져 가지고 넘어졌는데 허리를 그때 피멍이 들 정도로 심하게 넘어졌지만 카메라랑 가방은 아무런 이상이 없었던 에피소드가 있어가지고 그 점에서 이 가방을 정말 만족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PLAN F 친구들이 쓰는 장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어떻게 좀 재밌게 보셨나요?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PLAN F의 유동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